안녕하세요. 6기 박정현 선수입니다. 부산경주장이 벌써 개장한 지 20주년이 됐네요. 처음 시작부터 지금까지 재밌고 어렵고 고객과 함께 잘 이어왔는데 앞으로도 영원한 발전과 무궁한 기원을 하겠습니다.
부산 경륜장 하면 떠오르는 게 항상 한 4-5시간 운전해서 오면서 여행을 한다는 기분으로 설레인 마음으로 항상 시합을 오곤 했는데요. 앞으로도 많은 대박과 스릴이 넘치는 경기장이 20년 뒤에도 이렇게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할 수 있다면 너무나 행복하겠네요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부산 경륜장 많이 찾아주셔서 힘찬 응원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